Toe가 out으로 턴이 됐다. 그래서 이 상태를 toe turn out 상태라고 얘기해요.
Toe turn out.
네, toe turn out이 돼 있는 상태죠.
네.
이 상태에서는 좀 센터예요. 앞으로 체중 이동, 그 다음에 앞으로 계속 몸이 가면서 힙 실로 settling과 더불어 여기 무릎이 펴져 있던 무릎이 살짝 굽혀지면서 지나가시면 돼요.
오케이.
내 다리를 스쳐야지. 가장 기본인 후진은,
이번 영상에서는 룸바웍의 후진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원리를 중심으로 정확하고 쉽게 설명합니다. 정확하게 익혀서 멋지고 아름다운 룸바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후진할 때는 뭐가 가면 된다 그랬어요?
골반.
그쵸? 배꼽을 한번 더 당기시면 되는 거. 또 아까처럼 똑같이 일직선상에 놨어요.
똑같네, 그것도. 네.
그리고 이제 여기다 체중을 실었어요.
네.
체중을 실으면 그 다음에 뭐가 일어나야 돼요?
Hip settling.
그렇죠.
룸바웍의 후진에서는 뒷발에 체중이 실리면서 hip settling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발뒤꿈치, 그 다음에 다리 스치기, 요거만 갖고 있어도 라틴이 달라져요.
음.
내 다리 스쳐서 내 발 뒤에다가 놨어요. 먼저 가지 마세요.
센터 밸런스.
센터 밸런스 만들고 앞발이 들 때, 앞발이 들 때 배를 딱 당기는 거죠.
앞발이 밀어주면서.
그렇죠. 앞발이 밀어줄 때 배꼽을 딱 당기면 등이 딱 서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체중이 그러면 왼발에 옮겨졌지만 발끝에 지금 십 정도가 남았어요.
네.
이 발끝에 힘을 푸세요. 품과 동시에 뭐를 해야 될까요? 이쪽에 체중을, 골반에다 체중을 옮기면서 settling이 일어나죠.
Settling. 네.
Settling이 일어날 때 뭐를 동반해야 된다? 배꼽.
고, 골반 당기고.
그러면 이 발은 자동으로 끌려온다. 그쵸? 또 그 다음에 스친다.
스친다.
예. 그 다음에 센터를 잡는다.
센터 밸런스.
두 발 다 놔야죠.
네.
센터를 대려면 두 발 놓으셔야죠.
네네.
네. 그 상태에서 앞발가락이 앞에가 밀어주시면서 배꼽을 끌어당기면 축이 섰어요.
밀어줘야지. 그래서 당기고. 네.
그 상태에서 힙을, 오른쪽 힙을 밀어주면서 앞다리 무릎을 풀어주시고 배꼽을 당긴다 라고 생각하시면 후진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음흠. 와.
선생님의 설명을 상기하면서 외국인 교습가의 룸바 후진웍을 보겠습니다. 뒷발에 체중이 실리면서 hip settling이 되는 것 확인하세요.
이거는 이제 룸바에서, 그러니까 룸바가 라틴워크의 가장 기본이거든요.
네.
룸바 워킹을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루틴에 쫓기고 이런 그 원리가 없이 몸을 쓰려고 하다 보면 어딘가는 타이밍이 안 맞아서 삐거덕거리게 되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은 그냥 길을 쫓아가기 바쁘다 보니까 몸이 되게 힘들어요.
음흠. 네네.
후진 방법 다시 요약 설명합니다.
후진을 하실 때, 자, 지금 힙 settling이 먼저 일어나야 되겠죠. 지금 쭉 서 있는 상태니까 힙 settle 하면서 힙을 보내 옆으로 밀면서 배꼽을 당기세요.
그렇죠.
음. 배꼽을 당기시면서 이 발이 끌려오겠죠. 끌려오면 또다시 내 다리를 스친다. toe가 나가요. 이번에는. 자, 뒤로 한번, 옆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스쳐서 지나서 나갈 때는 볼로 놓지 마시고 발끝, 엄지 쪽이 쭉 뻗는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음흠. 발바닥 자랑.
발바닥 자랑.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발끝이 종이 한 장을 쭉 끌고 나가서 그 다음에 센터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센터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배꼽을, 자, 여기서 앞발이, 앞발가락을 들면서 배꼽을 당기고, 그 다음에 힙을 옆으로 밀고, 그 다음에 내 다리를 다시 스쳐서 쭉, 쭉.
쭉.
요걸 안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아시겠죠?
네.
후진은 헷갈리니 다시 한번 더 설명합니다. 정확하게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후진을 하실 때 보시면 다시 hip, settle, toe 쭉 뻗기.
쭉.
예, 그 다음에 센터 잡기, 그 다음에 당기면서 힙을 옆으로 밀어주고 스쳐 지나서 다시 toe로 발바닥을 다 보여주시면서 쭉!
센터 잡고, 골반 당기면서 쭉.
그 다음에 배꼽 당기면서 앞발가락 들고 힙을 settling을 하면서 스쳐 지나가고, 항상 이렇게 스치는 느낌을 꼭 가져주셔야 돼요.
하, 이게 힘들지만 이걸 정말 연습 많이 해야 되죠, 그죠?
<laughs> 그렇죠. 처음에는 조금, 왜냐면 이런 동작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쓰지 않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제가 하는 거를 자꾸 되돌려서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지금 설명해드린 그 부분에 맞춰서 집에서도 얘는 워킹이 가능하니까 요렇게 워킹을 왔다 갔다 하세요.
음. 네.
이제 룸바 웍 전진과 후진을 총 복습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도전, 도전하면서 제가 이렇게 혼나는 모습 보면서 여러분도 자신감을 가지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laughs> 아유, 혼 안 나려고 하셔야죠.
네, 혼 안 날 수 있도록.
어, 어, 완벽하게 하셔야죠. 네.
네, 일단 이렇게 십일, 이렇게 쓸까요?
네, 뒤꿈치 딱 붙이세요. 그 다음에 한 발을 네 발 뒤에다 놓으셔요.
네.
일단 일직선을 만드세요.
네.
그러면 지금 내 몸이 중앙에 있죠.
중앙이죠.
헤드는 정면을 계속 보시고, 자, 뒷발이 밀어서 가슴이 계속 앞으로 hip settle, 종이를 끌고 간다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무릎이 나간다라는 거 끌고 와서 스쳐서 무릎 지나 발끝이 나가서 센터에서 뒷발이 끝까지 밀고 뒷다리가 굽혀지시면 안 돼요.
네. 발이 밀고, 세트,
쭉 뻗는다. 오케이.
아, 세트.
그 다음에 힙. 그렇지. 또 가슴이 가고 쭉 그 다음에 힙. 오케이. 요 정도만 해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갑자기 칭찬을 너무 많이 하니까 제가 적응이 안 됩니다.
<laughs> 아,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간과하지 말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어, 대부분이 이제 앞으로 가다 보면 뒤에가 그냥 바로 풀려요. 이 뒷다리가 끝까지 밀어주셔야 돼요. 음. 끝까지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힙을 쓸 때, 힙이 옆으로 밀어질 때, 이때 전환이 일어나야 돼요.
음, 이게 뒷다리가 이렇게 펴진다는 말은 이게 뒤가 밀어야만 펴지는 거지 밀지 않으면 펴지지 않는 거죠.
응. 끝까지 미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뒤에서 밀기 때문에 계속 펴지는 거예요. 얘 미는 게 멈춰지면 꺾여지기 때문에.
네.
그러면 언제 무릎이 굽혀져요? 힙 settling을 할 때.
할 때, 오케이.
네. 그때. 그거를 포인트를 잡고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선생님의 룸바웍의 전진과 후진, 마지막 정리 들어갑니다.
하도록 할게요.
제가 좀 이게 통바지여갖고 모던 바지여갖고 잘 안 보여서 좀 없어 보이지만 바지를 벗겠습니다.
네. 우리 열정의 정혜정 선생님이십니다.
네. <laughs> 어, 원래 이렇게 잡고 하면 좀 힘든데, 자, 요렇게 해서
네, 잘 보시고 이분 정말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렇게 앞뒤로 놓으시고 항상 가슴은 포워드로, 누가 계속 등을 찌른다라는 느낌으로 계속 가시려고 하셔야 돼요. 가시면서 스치면서 힙실룩 스치고 힙실룩 다시 뒤로 가실 적에도 밀어주고 힙실룩 밀어주고 힙실룩 힙 settling을 하고 스쳐서 계속 지나다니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앞뒤에 보시면 아마 제 팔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힙이 계속 사용이 되는 거를 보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헤드는 제가 한 번도 다른 데를 보지 않을 거예요. 저는 점 하나를 지금 계속 보면서 헤드 유지를 하고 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여러분, 정말 중요한 라틴의 베이스 중에 베이스인 라틴 워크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틴 워크 또는 룸바 워크이죠.
네네.
네. 네.
여러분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